안녕하세요. 하루한끼 건강입니다. 오늘은 페루 아마존에서 건강 견과로 불리는 슈퍼푸드 사차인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름만 들어도 낯설지만 한 줌만 먹어도 우리 몸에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사차인치가 뭔가요? 사차인치는 페루 원주민들이 수천 년 동안 식용과 약용으로 사용해온 견과류예요. 모습은 호두처럼 생겼지만 속은 오메가삼, 육, 구 지방산과 단백질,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메가의 왕이라고도 부르죠. 이. 무엇이 그렇게 좋을까요? 먼저 심혈관 건강부터 볼게요. 사차인치 속 오메가삼 성분 에이엘에이는 우리 몸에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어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걱정이 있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돼요. 두 번째로 뇌 기능입니다. 지방산이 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 뇌신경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연구에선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고 기억력 유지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도 있답니다. 세 번째, 관절과 염증 완화 효과예요. 오메가육 리놀레산과 오메가구 올레산의 균형이 좋아 염증 반응을 적절히 조절해주거든요. 무릎이나 허리가 뻐근할 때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사차인치엔 비타민 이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피부 노화를 막아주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포만감과 체중 관리에도 유익해요. 고단백 고식이섬유라 한 줌만 먹어도 든든하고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께도 좋습니다. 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그대로 간식으로 하루 이십에서 삼십 그램 한 줌 정도 드시면 됩니다. 분말형은 스무디나 요거트, 오트밀에 일, 이 티스푼 섞어 드세요. 오일 형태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저온 조리 요리에 한 스푼 넣으면 좋습니다. 간단한 레시피로는 바나나와 우유에 사차인치 분말을 넣고 갈아 만든 스무디 혹은 귀리 견과류 분말 꿀을 섞어 굽는 그래놀라도 추천드립니다. 사. 주의하실 점. 사차인치는 열량이 꽤 높아서 하루 이삼십 그램 이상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소량부터 테스트하시고 혈액응고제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그리고 임신 수유 중에는 피하는 것이 좋고 위장 예민하신 분은 분말로 소량씩 천천히 시작하시면 부담이 덜합니다. 오. 구매와 보관 팁.
사차인치를 고를 땐 유기농, 비정제 제품을 추천하고요. 성분표에 첨가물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보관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 개봉 후엔 냉장 보관하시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차인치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심혈관부터 뇌 관절, 피부, 체중 관리까지 자연이 준 완전 영양제 사차인치. 한 줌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